쭉 뻗어갑니다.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자,
Zombie Apocalypse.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사다리 당첨자, 얼마 전 이 이닝 이십 실점을 쳐 기록하면서 개떡 빨리면서 삼 이닝 콜드게임을 만들었던 우리 람방이. 우리 람방이에게 다시 복수할 기회가 왔습니다. 자, 오늘도 콜드게임 갑니다. 자, 선발 고르러 갈게요. 선발 고르러. 람방이 가, 아이디가 라곤 걸로 하고 있지, 지금. 자, 선발 고르러 갑니다. 노경은 십 강은 또 언제 찍었대? 자, 삼 선발 대결이고요. 유희관. 아, 유희관 좋은데. 자, 일 번은 잠, 일 번은 광주. 일 번은 광주. 이 번은 잠실로 갑니다. 아, 또 김잠실, 씨. 게임 초대해주세요. 나 삼 선발 소사구나. 아, 소사네. 소사네, 소사야. 구속 스탯 백오십 소사야. 야, 나 윤석민 쓰고 싶거든? 자, 삼 선발. 소사 대 유희관. 파이어블러 대 모, 모닥불러라고? 어, 썸네일각 나왔는데?
안녕하세요.
파이어블러 대, 파이어블러 대 모닥불러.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캐스터
그니까? 배가 불러라고? <laughs> 말 개심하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안타! 너 뒤졌어. 나 진짜 빡게임 할 거야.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와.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이거 안 뻗어. 아, 홈런인 줄 알았는데, 씨.
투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개 잘 쳤는데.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 양신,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양준의
안타합니다.
자, 삼 루까지.
잘 쳤습니다.
주루 백오십삼 루까지.
투수 일 구 던짐 주자 뜁니다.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자, 콜드게임 갑시다.
터지는 안타.
마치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laughs> 자, 콜드게임 갑니다.
투수 일 구
아, 아, 볼이었어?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야겠어.
원볼 이 공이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다, 이거. 아, 주력 더럽게 빨라, 이종욱, 씨.
아웃됩니다. 아웃.
아, 이거. 갑니다.
투수 일 구 와인드업.
뒤졌어.
삼 유가 삼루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볼이죠?
아, 아웃되는군요.
네, 라곰이 아이디, 라곰님 아이디를 저기, 우리 람방이가 하고 있는 중이에요. 가자.
투수 초구 던집니다.
아우, 너무 깔끔하게 막아버리면 어떡해.
극혐이다, 극혐.
투수 초구 와인드업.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이거 김잠실 진짜, 씨.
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아니, 김잠실 실화냐고. 어? 안 던져? 안 던져?
삼 루로 아웃입니다.
<laughs> 안 던져? 어, 뭐야?
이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일 구 타구 멀리
아, 개빡치네. 이거 득점인데. 아,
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 진짜 돈마블.
삼 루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케이, 오케이. 노린공 아니면 치지 마. 아직 유리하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타구 받아쳤습니다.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
김잠실이 뭡니까?
높게 높게 떠갑니다. 담장.
김잠실이 뭐예요? 아, 또 김잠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또 볼이었나?
준비를 마칩니다. 일루 스트라이크.
이거 옛날에 이렇게 하면 세이브였는데, 아시죠, 여러분?
아, 아웃되는군요. 초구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아, 사실은 이런 공 원래 안 던지는데 볼로 던질까 하다가 던졌는데, 아, 이걸 치네. 역시 타자 몸쪽으로 이렇게 꺾여 들어가는 공은 위험하긴 하거든. 그러니까 우타자한테 이런 투심은 사실 위험해. 차라리 커터로 던지는 게 낫지. 위험하긴 했어.
일 구
볼은 아니었어. 볼은 아니었는데 위험한 코스이긴 했어.
높게 뜨는 공 아웃됩니다. 아웃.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유희관 잘 버텨주네요. 음, 아니지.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응, 아니지. <laughs> 응, 아니야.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아, 승리 조건도 못 챙기고 넘, 넘어가는 상대 선발은 참 불쌍하네요. 아.
일 구 갑니다.
볼.
볼입니다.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편, 안. 모든 투수의 볼 배합을 똑같,
홈런. 일 구
아, 또 볼이었어. 아, 씨.
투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까비, 까비.
방풀 중이야? 아, 내 말 듣고 있어? 아유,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극혐인데.
일 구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허! 허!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아, 엄청난 파워네요.
아, 그럼 컴퓨터도 delay 있지. 아, 장난치는 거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유, 보라타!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유, 후진 수비 개꿀. <laughs> 볼.
투 앤 원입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그래, 좋아.
볼.
노린공 아니면 치지마, 굳이.
쓰리 앤 원. 투수 볼이군요.
볼. 가지야!
타자 일 루로 나갑니다.
아, 이용찬 내리는 거야? 그때 이혜천 털렸는데 던, 또 꺼낼 수 있을까?
투수를 교체합니다.
아, 이혜천을 또 꺼내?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어, 괜찮겠어? 이혜천 털렸는데?
초구 볼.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헤르노빌 갑니다.
원볼.
갑니다! 헤르노빌! 헤르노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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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르노빌 갑니다. <laughs>
주자 득점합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아, 헤르노빌 갑니다! 아유, 삼 루 못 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삼 루 못 가, 삼 루 못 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다른 방법을 이용했다.
되게 좋은 일 티어.
플라이가 돌아가면서
스윙 삼진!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회심의 이혜천 꺼내서 탈탈 털리, 털리니까 멘탈
좋은 피칭.
이현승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나갔죠, 지금. 어머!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이현승 싱커가 그렇게 좋다며? 자, 두산 계투 체감구속 확인 시간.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이거 봐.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볼배합이 다 똑같아, 난방이는. 지금 계속 여기 초구에다가 하단에다가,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이 구
하단에다가 초구에다가 저렇게 공을 많이 던지니까 당연히 털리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방금 이 공도 스트라이크인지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안타.
뭐 얘 볼배합 뺑뺑 돌잖아.
안타합니다.
볼배합이 뺑뺑 돌면서 볼안타 맞기 딱 좋은 코스에다 공을 많이 던져, 지금. 그지? 여러분이 보기에도 그렇지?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자, 한 점만 내고.
홈런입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 점인가요? 아, 삼 점 내야 되네요. 삼 점, 삼 점 내고.
이사만루가 훨씬 낫죠? 이사만루는 저기 뭐야, 멀티가 되는데. 어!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laughs>
맞춤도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였습니다.
아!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니, 커터를 진짜 잘 써야 되는데 볼질하기 급급해.
투수가 깔끔하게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이연승 라움도 쓰기 힘들어? 그래?
무사 오재원 선수가 다음 타석을 맞습니다.
볼질하기가 너무 급급한 게 딱 보이잖아.
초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잡았쥬?
아웃됩니다. 아웃.
어우, 재원이 범타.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잡았쥬?
가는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볼이었쥬? 타이밍 안 맞았쥬?
투아웃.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투아웃일 땐 되도록이면 이거 봐, 스윙이 나온다고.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laughs> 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짜릿한 슬라카즈!
와인드업.
짜!
날아간 공이다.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아! 아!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오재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어제의 아직도 응원가 그거 나오나?
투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아니 도대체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강견 외야수
아니 이 이사만루에선 아직도 응원가 그거 나오지 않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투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스윙 삼진.
멘탈 다 박살났네.
삼유간 장타 삼루수.
자, 경기는 여기까지. 란방이의 복수는 달나라로. <laughs> 멘탈 이미 없어요.
재미있는 경기였습니다.
란방이한테 이거 편집시켜야지. <laughs> 란방이한테 이거 편집시켜야지. 녹화는 여기까지.